우리만 봄이잖아.
나는
야, 와 진짜 못 뿌린다. <laughs> 왕.
너 가서 먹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먹으려고. <laughs>
먹방 찍냐? 야외 먹방?
부산. 내 손잡이.
열차 안에서
장전.
출입문이 닫힙니다.
야. 아, 짠디.
더해! 더해봐!
거리가 완전히 야, 여기도 귀여워. 거리가 다 이뻐. 고양이! 고양이! <laughs> 쳐다봤어. 고양이! 귀여운 곳이야. One Way Bread. 그거? 진짜 느조시다. <laughs> 좋토. 여기는 테스토스테론 가득한 사람이 열었나 봐. 어떻게 참나 백설기. 못 참고 백설기 2개 사기. <laughs> 산 거 보여줘. 야, <laughs> 2,000원 보냈어요. 그래. 감사합니다. 했는지 못 찾을 뻔했잖아요. 소보 맞아? 뭐 먹을래? 우리 그때 이거 브런치 하나 하기로 했었잖아.
다 먹을래? 어, 이거랑
이거 하나랑 3개 먹기로 했잖아. <laughs> 아, 약간 파스타 하나 이런 것도 하나 할까?
너 뭐 먹고 싶어?
야, 냉이 있다.
나 냉이도 좋아해.
아, 야, 도둑. 소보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
세 개만.
메뉴판도 귀엽고.
<laughs> 미쳤다. 초보 브런치. 야, 이거 맞아. 너무 맛있겠다. 설거지 안 해도 되겠어. 아, 여기도 이뻐. 아, 왼발. 오른발. 오른발. 아, 또.
다시. 하나, 둘, 셋.
오른발. 아, 됐다. 광안대교. 야. 어. 진짜 나 에그타르트 쳐드린 거 알지?
응.
야, 쫀득빵도 있대. 이건가 보다.
쫀득.
어, 쫀득빵. 야, 여기가 우바야.
피자.
피자 타르트, 단호박, 에그, 옥수수, 감자치즈, 바나나, 꿀고구마.
야, 에그타르트 맛있겠다.
야, 오늘 너무 이쁘게 생겼다.
응.
이게 내가 봤을 때부터 너무 와보고 싶었어. 이쁘다. 머지, 머지. 귀여워, 커피.
얘가 코지야?
그런가 본데? <laughs> 그래서, 아, 저거 불이 아니야? 코가 아니라? <laughs> 완코. 지석진이야? <laughs> 너무 이쁘다. 아, 2층으로 올라가지 말아주세요 써있네. 야, 분위기도 너무 미쳤다. 두 번째 소품샵. 야, 소품샵이 이렇게 이뻐도 될 일이야? 아, 진짜. 여기도 있어. 헐, 헐. 초밥이야. 뭐야, 이거? 작은 것들을 위한.
아, 이 한 뭐야?
<laughs> 귀여워.
나 이거 사야 돼.
이 바닥도 너무, 우리 맨발로 들어가도 너무 귀엽다. <laughs> 히히. 뭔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근데 저 밀면 너머로 보이는 배경이 너무 이뻐. <laughs> 밀면 감성인가 이거? <laughs> 상태가 말이 아닌데? <laughs> 세 번째 소품샵. <laughs>
고수춘정이랑
좋은데?
오, 연주처럼 감성 있어. 그니까, 오! 오자마자 브라자가 반겨주다니. 아, 네, 감사합니다.
무겁긴 하다. 100억.
야, 그러게 얼마야, 여기선? 냄새나는 포장지. 아니, 냄새가 아니라 향기인가? <laughs> 향기 나는. 진짜. <laughs> 탄지로. <laughs> 난난도. <laughs> 번째 소품샵. <laughs> 들어가시죠, 공주님. 진짜 귀여워. 자, 졸려요. 아, 꿈벅꿈벅 졸고. 둘 다. 아이고, 졸려.
사냄? 싸나운가 보다. 여름이었다. 가루 같은데?
오, 야, 진짜. 진짜 가루. 어, 고양이다. 어, 찍혔겠다. My boyfriend. 자기야, 나 잡아줘라.
잡히면 죽어.
우와, 바다다. 이쁘다. 히히. 연연. 그니까. 너무 추워요. 살짝 들어서 광안리. 저거 보여, 마린뷰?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고요. 마린뷰 보이시나요?
그냥 안 보이고요.
<laughs> 마린뷰.
그쪽 미모만 보이는데. 혼자 셨어요?
저 두 명이.
<laughs> 아.
우리의 숙소 마린뷰. 과자 들고. 야, 충전했더니 활기가 돈다.
수정화장을 해야 돼.
맞아.
우리 일본인 같네.
하이.
잘 나왔어, 진짜.
그래? 분위기가 애가
이거?
어? 심사숙고.
나 너랑 여행 스타일 맞는 것 같아.
<laughs> 쉬었다가 다시 나오는 것도.
그리고 긍정적이어야 돼, 여행.
맞아. 카페 이플. 어, 야, 근데 맛있겠다. <laughs> 어?
나 경치고 줄 알았어.
<laughs> 막차, 막차.
아, 이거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오, 야. 야. 안녕. 안녕. 아이고, 어떡해. 안녕.
토이푸들인가?
그니까 귤 아니면 귤이면 귤밖에 없는 거잖아. 맛있겠다.
나는
와. 점점. 우야. <laughs> 왜 닮았을까? 아니, 식용.
아니, 안 물어봤잖아.
아니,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보통 다 먹을 수 있게 돼 있는 거잖아.
예쁘겠지?
식용. 내가 냄새는 맡아볼게. 가짜인가? 아니야, 진짜야.
아니, 그러니까 진짠데.
아니, 그니까 한 입만 그럼 먹어봐.
어? 먹으면 안 돼. 나 꽁트다.
오!
끼우.
야.
야, 예쁘다. 너 찍어라. 진짜 이거 찍어야 돼.
포크가 무슨 두 개 합쳐놓은.
진짜 맛있네. 사실 귤시도
아.
아이고.
갖고 와야지, 갖고 와야지. 찍찍찍찍. 야, 여기다 쓰레기 하나 백 던지고. 찍찍찍찍. 밥 먹으러 갑시다. 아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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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꼬.
아, 나 근데 이렇게 엉덩이 털면 심하려.
아, 진짜 웃기네. 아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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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꼬. 왜요?
야, 이전에.
다 와놓고 못 찾아. 오오오오. 야, 화요일이 매주 그거 휴무래.
아, 그래? 마셔볼까?
음. 음.
행복하다.
음. 음. 진짜 맛있지? 뭐해? 새벽 4시에 집 가기로 했는데.
너 진짜
아. 내가 이번에 알았어. 포 그냥 안아주면 돼. 돼. 칵테일바, 어? 어, 이쪽이다. 어, 여기다. 헐, 분위기 늦어, 늦어, 늦어.
민트 미리 꺼내놓은 거야.
늦어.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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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다. 야, 분위기 에바야.
헐, 사람 있냐?
야. 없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밖에서 먹어, 여기서?
아, 너무, 너무 좋아.
<laughs> 여기서. 오, 오. 뭐가 많다.
우리 저 보이는데? 추천받아야 되나? 롱티도 있다.
어, 롱티, 그럼 롱티 마실까?
뭐? 처음부터?
너무 센가? 얼굴 빨개.
야, 얼굴 진짜 부었다.
진짜 궁금해, 궁금해.
궁금하다.
어떻게 한번 해봐?
그러니까.
체지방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어떻게 그걸 3까지 만들죠?
걔는 운동을 열심히 하잖아. 이거는 좀,
이거 제일 맞고요.
이거는 좀 안,
어, 이거 나잖아.
맞아.
밀당하는 법 강습 좀 받아야겠다. <laughs> 나 진짜 못해. 약간 이제 영상에서 술 냄새 나지 않을까? <laughs> 약간 둘 다 얼굴.
아, 이거.
너무 극혐이다.
어떡해. 자, 죽어보자.
야, 그럴까?
괜찮아. 아이스크림에 후추를 뿌려 먹어?
20살은 근데 진짜 오바다.
아니, 근데 조명이 있잖아. 이럴라고 여행 오는 거잖아, 근데. <laughs>
뭐 영상은 후레쉬 안.
냉면 먹어야겠으니까. <laughs> 접수됐대. <laughs> 아싸, 냉면 한 그릇.
아, 이게 맞냐고 새벽 3시에.
냉면. <laughs> 아, 나 해장을 해야겠다고, 나는.
아, 진짜.
야, 오겠대잖아, 여기서 지금.
아, 그럼 더 맛있게 먹어줘야지. 나 지금 허기지는데.
<laughs> 아, 이렇게밖에 안 돼. 지금 빨리 와야지. 10분 안에 와라.
아, 이거 이 정도면 걸어오겠다.
야, 54분?
뚜벅이다, 뚜벅이.
미쳤나. 빨리 와야지.
아, 준비해.
10분 안에 와야지.
어, 준비, 준비. 어, 준비.
<laughs> 영상이 끝난 줄 알았지만.
먹을 준비.
새벽 4시에 냉면 해장하겠다고.
시간을 보여줘야지.
아, 맞네. 먹방 인증. <laughs> 새벽 3시. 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둘째 날. <laughs> 시골 소녀.
난 너 이룩이 더 귀여워.
어제보다?
어젠 이뻤는데.
부산 밤바다. 아이가.
엥?
<laughs> 이 신발 구멍에 모래가 들어가지 않도록. 가면 이런 거 안 보자, 못 보잖아. 모닝떡 먹는 자. 진짜 날씨 차올라.
나 벅차올라.
바이브가 나는데?
제육이 아니라 그냥 돼지불백이랑 고구마불이랑 이상한.
아, 그래? 헐. <laughs> 이거 이영재 아니야? 아, 부잣집.
영업시간 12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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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아, 오늘 계단 많이 탄다. 아이. 야.
야, 여기 앉아. 무드가 너무 좋은데? 뭐 먹어?
나 돼지불백.
그지? 싫어?
아니, 나 먹는데?
그럼 진짜 반반해서 같이 나눠 먹을까? 아니, 어제 너무 많이.
떨리는 손.
과연.
끝까지 넣어주세요.
그래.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밥이 고봉밥이야. 비주얼이 에바야. 고기가 에바야. 사실 난 생선을 잘 바를 줄 몰라.
어?
맛있었습니다. 그러네, 불쌍한 고등어. <laughs> 속이 텅 비었네. <laughs> 여기도 내가 다 먹고. 아, 근데 정말 이쁘다. 또 귀엽고. 근데 난 진짜 강아지가 있을지 너무 기대돼. 두근두근. 이쪽이 맞아?
집 아니야?
그니까 어디야? 맞아? 근데
어, 집이야.
집이야, 진짜 집이야. <laughs> 아니, 아, 이거, 아.
아, 아.
아, 헐, 야, 이쁘다. 어, 야, 진짜 이쁘다. 헐, 야.
아씨, 한 번만 말해.
아, 아니, 이쁘잖아. 헐. 그래. 헐. 너무 이쁘다. 응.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헐.
쫀득한 식감으로 안쪽에 보시면 샤인머스켓이랑 복숭아잼 있어요. 같이 드시면 되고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르라보 좋아. 왜 개, 응, 그냥 얼추. 냅다, 냅다. 집에 가는. <laughs> 와. 하바네로 진짜 오랜만에 먹어.
저희 점이 궁금하셨나요? 부산 도시철도 부산특별자치공원, 금정산 기준역,